예. 비에텔에서 통신가입 무사히 마치고,
Nhà quân đội là đơn nào một quân đội là phải ra trước.
원래는 아침에 가려고 그랬었는데, <laughs> 예, 하여튼 지금 거의 시간이 10시 21분인데, <laughs> 아, 이거 한낮에 뛰게 생겼네. 예. 지금 오랜만에, 작년에 좋았었는데 호안끼엠 호수를 걸어가려고 합니다. 예, 호안끼엠. 아, 이 모자 괜찮네. 작년에는 우산 쓰고 다녔는데 아직 양산 쓰고 다닐 정도의 날씨는 아니고, 예, 그렇게 많이 안 덥네. 예. 방향이 맞는 거야 이거 지금? 대충 맞네. 일로 쭉 가면 되네. 아, 그 베트남에 오면 이 길 건너는 게 항상 문제죠. 잘 건너야지. 예, 뭐야. 완전 로컬 카페인데? 사람 많어. 저렇게 모퉁이에 있는 카페가 잘 되는 것 같아. 이야, 여긴 진짜 완전 로컬이네. 이야. 와, 저거 맛있겠다. 오, 불판구이. 와, 저거 확실한데. <laughs> 지금 아침도 안 먹은 상태라. 야, 여기 완전, 어? 여기는 건물들이 좀 높아가지고 걸어 다녀도 그렇게 안 더운 것 같으네요. 예? 오늘 날씨는 지금 한 30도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덥습니다. 예. 아유, 그래도 요번 베트남 여행의 최대 미션 통신 유심칩 가입하는 거 무사히 끝내가지고 다행입니다. 예. 아, 모자가 이렇게 삐뚤어마지? 아, 너무 쉽네. 그냥 여권하고 돈만 주고 요금제만 선택하면 끝. 아, 근데 여기 <clears throat> 호스텔이 좀 기찻길 옆이라 좀 보시겠는데요. 완전 여기 로컬 거리입니다. 로컬 거리. 이야, 지금 호안끼엠 호수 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거리 영상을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제대로 가고 있나? 여기서 우회전 우측으로 가. 우측으로 가도 되겠네요. 우측으로 가서 다시 좌측으로 가서 일로 가면 되겠네. 저 TP뱅크 있다. TP뱅크 가가지고 돈 좀 찾아야지. 아이고, 어제 수수료를 <laughs> 무려 얼마 냈지? 야, 300만 동. 돈 15만원 쳤는데 수수료를 5천원 가까이 냈으니 99,000동. 아우, 야. 저기 기찻길 옆 숙소에서 여기 TP뱅크. 아이고, 여기 호스텔만 좀 후지지. 괜찮네, 위치. <laughs> 여기는 이제 오늘 수수료를 뭐야 이거 기계가 없어. 아, 저기 안에 있구나. 아, 입구가. 아, 입구에다가 오토바이를 다 세워놔가지고. <laughs>